지난 시간에는 이 기계의 표시기에 제시된 것을 우리가 데이터 혹은 정보를 받아들여서 그것을 정보 처리하는 첫 단계인 인지하는 과정에 있어서 이때 생길 수 있는 human error 혹은 를 좀 더 감소시키고 혹은 좀 더 효율적으로 인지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여러 가지 인지설계 원리에 대해서 다루고 거기에 또 양립성까지 배웠는데, 양립성은 바로 공간의 양립성이 있고 또 운동의 양립성. 왜? 사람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사람은 효과기를 통해서 결국 이것을 운동의 힘을 작용해서 운동의 형태로 바꾸게 되지. 그것을 통해서 기계를 제어하게 되고. 그래서 이 운동에 있어서 양립성이 필요하고 또 공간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사람은 왜? 보통 대부분의 감각 정보 중에 차지하는 부분이 시각인데, 시각을 통해서 공간적인 위치관계 이런 걸 토대로 해서 정보를 습득하기 때문에 이런 공간의 양립성도 중요하고 또 인간이 갖고 있는 어떤 개념 모델에 대해서도 설명했는데, 개념 모델은 바로 멘탈 모델이라고 했지. 그래서 인지하는 과정 속에서의 개념 모델인 멘탈 모델이 있기 때문에 이런 개념에 관한 양립성도 필요하다라고 해서 이 세 가지 양립성에 대해서 다루었고, 오늘은 바로 제약과 행동 유도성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자. 자, 뭐 행동을 유도하는 건 좋은데 제약? 그러면 제약은 바로 단순히 제약을 통해서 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아니고 <clears throat> 자연스러운 제약에 의해서 인간이 하는 행동에 관한 단서를 제공하는 것을 의미해요. 그래서 행동 유도성이라는 것이 그냥 행동만 유도하는 것이 바로 이런 제약과 더불어서 행동을 유도하는 것. 그래서 자, 그것은 잠시 후에 어떤 경우가 제약에 의한 행동 유도성인가 하는 것은 한번 사례를 보도록 하고, 행동 유도성이라고 하는 것, 이것은 물 혹은 물건의 물리적 또는 의미적인 특성을 부여함으로 해서 이 사용자가 어떤 특정 행동을 할 때 그것의 단서를 제공하는 것이 바로 행동 유도성이라고 할 수가 있어. 그렇다면 좋은 행동 유도성을 가진 디자인을 하기 위해서는, 자, 이 설계하는 사람은 사용자가 단지 그것을 보기만 해도 무엇을 해야 할지 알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것을 뭐라 그래? 바로 직관적인 설계라고 그러지. 그래서 물론 우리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통상적으로 그림으로 표시한다든지, 이것이 픽토그램이지. 그리고 또 표시라든지 혹은 표시는 뭐 글자로도 표시할 수 있고, 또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요즘은 뭐 MP3나 뭐 이런 기기 같은 거 너무 워낙 작아지고 해서 보통 보면 앞으로 전진할 때는 뭐 삼각형이 하나 있고 재생할 때는 하나가 있고 두 개를 하면 앞으로 빨리 가고 그걸 반대로 되어 있으면 뒤로 재생하고 이런 것들이 일종의 그림이나 혹은 표시로서 뭐 포워드, 플레이 뭐 이런 식으로 써놓고 하는 것 혹은 거기에 설명을 써놓는 이러한 것들이 필요 없는 거예요. 이것들이 바로 좋은 행동 유도성을 가진 디자인이라고 할 수가 있어. 자, 우리 문을 보면 자, 이런 것이 있대. 자, 이러한 것이 있으면 어떻게 돼? 우리는 통상적으로 잡고서 옆으로 밀거나 앞으로 당기거나 하는 것인데 이걸 밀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자, 이렇게 돼 있을 경우는 어때? 우리는 이걸 보고 보통 옆으로 민다든지 하는 이러한 형태로 어느 정도 예견이 가능하지. 자, 그런데 외국에 나가보면 이런 문이 참 많아. 그래서 저거를 잡아 당기는 건가 미는 건가 하게 되는데 사실은 이런 것들은 그냥 밀고 들어가게 돼 있어. 왜? 누구나가 다 또 손잡이 어디를 잡아도 쉽게 잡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 그런데 또 자, 문은 양손에 뭘 가졌다든지 혹은 손을 사용할 수가 없다든지 화재 같은 것으로 해서 전부 달궈져 있다든지 할 때는 손을 잡을 수가 없겠지. 그럼 어떻게 해? 그냥 몸이나 혹은 뭐를 밀고 갈 수 있도록 되어 있는 형태인데 처음 보게 되면 당황을 하게 되지. 이건 뭐 좋대 잡아 끌어올려서 당기는 건가? 자, 뜬금없이 오토바이 전등색이 하는데 보통 오토바이 전등색은 약간 노란색을 띠게 되지. 빨간색은 뒤에서 접근할 때 하는 거야. 자, 이와 같이 색 등을 사용해서 하는데, 이 오토바이는 내가 한 18년에서 15년 전에 타던 오토바이인데 보통 레플리카라고 그러지. 그래서 레플리카는 보통 이렇게 오토바이 슈퍼 그랑프리 같은 데서 쓰는 이런 데서 사용하는 것을 이제 공도 일반 도로에서 달릴 수 있도록 해놓은 것인데, 이게 뭐 그때 당시에는 내가 슈퍼카는 내가 평생 못 사겠구나. 그럼 슈퍼카가 갖고 있는 특장점을 살린 게 뭐지? 그럼 결국 스포츠카라고 하는 것은 운동 특성을 이야기하지. 그래서 이 구동력 혹은 끌어당기는 힘, 이런 거 보통 마력수라고 혹은 얘기하거나 토크로 얘기하는데, 이 오토바이가 보통 한 198마력, 200마력 가까이 되니까 차체 무게는 경량화가 돼서 레이싱 같은 데 사용하기 위해서 경량화를 시켜갖고 100kg 정도. 그러니까 보통 이제 이 자동차든 이런 것들 이제 이 마력당 끌 수 있는 이걸 파워를 얘기하는데, 보통 이것은 1kg밖에 안 돼. 그러니까 나누면 200마력 정도 되니까 보통 1kg에 2마력, 2마력이 1kg 끄는 거니까 보통 통상 슈퍼카나 스포츠카라고 하는 것들, 이러한 것들은 대략 보면 뭐 너무 비싸니까 그렇고, 일반 우리 자동차 얘기를 한다면 통상 뭐 한 1200km 정도 일반 승용차가 중형, 중소형 승용차가 한 1200km, 한 1000km라고 한다면 그런 것들이 1000km인데 마력수로는 한 뭐 요즘 많이 좋아졌다 해도 120에서 터보차저를 쓴다든지 그러면 150마력까지 끌어올리기도 하는데, 한 150마력이라고 크게 봤을 때, 그런데 1000km니까 결국 1마력이 그러면 결국 10km 아니다, 150, 10km 이상을 끌어야 되는 것이지. 그런데 이런 오토바이 같은 경우 2마력이 1km를 끄니까 어마어마한 속도를 내서, 그래서 보통 이제 스포츠카 같은 경우는 스포츠카의 성능을 얘기할 때 이제 제로백이라고 하는 것을 보통 얘기하는데, 그래서 시속 0km에서 정지되어 있는 상태에서 100km까지 도달하는데 몇 초가 걸리느냐 하는데 시속 100km까지 끌어올리는데 이것은 뭐 보통 한 1.5초 정도밖에 안 되니까 어마어마한 파워풀한 성능을 갖고 있는 것이죠. 자, 그것은 야담이고, 어쨌든 그래서 이러한 색을 왜 얘기하냐. 결국은 이 색을 통해서 마찬가지 행동 유도성에 있어서 그 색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 그 색을 통해서 무엇을 유도하는 것인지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이제 좋은 설계자들이 하는 이런 행동 유도성을 불러일으키거나 혹은 잘된 디자인 얘기할 때는 여러분들은 아마 본 적이 없는 골동품상이나 가봐야 알 수 있는, 그래서 초창기에 저장 매체로서 이동하면서 들고 다닐 수 있는, 여러분들은 요즘 무슨 HDD 뭐 이런 것들 들고 다니고, 그것이 한 몇 개가 되나? 요즘은 1테라바이트까지 뭐 휴대용으로 나오고, 통상 지금 내가 사용하고 있는 것도 뭐 500기가 정도가 되는 것인데, 520기가 정도 되지만, 그래서 보통 보면 예전에는 5.2인치 플로피 디스크라 그래요. 플로피 디스크는 글자 그대로 유연성을 갖고 있는 플라이트, 휘청휘청하는 그런 건데 5.2인치야, 가로 세로가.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커. 그런데도 상당히 혁신적이다 이렇게 했는데, 좀 있으니까 뭐라냐, 이것이 3.5인치. 그래서 요거 좀 더 하드 케이스에 들어있고, 그래서 용량도 결국 5.2 360kB밖에 안 되는 1.44메가바이트씩이나 넣고 다녀서 뭐 일반적인 파일이라든지 이런 거는 상당히 많이 들어가고 실물인데, 그래서 보면 이렇게 와이셔츠 위 포켓에도 들어갈 수 있는 정도. 그래서 판별도 용이하고 보관도 용이하고 뭐 직원들 삽입도 용이하고, 왜 낭창낭창해서 하다가 구겨지거나 부러지는 거 없고, 또 이렇게 하드커버로 보호가 되다 보니까 이 읽고 쓸 때, 그럴 때, 그러니까 읽고 쓰는 오류 방지 이런 것도 있어. 그래서 자, 이런 것에서 행동 유도성을 얘기할 때 여기서도 마찬가지. 그리고 가이드를 만들어서 행동 유도성을 갖고 오게끔 하는 것이었지. 근데 자, 행동 유도성. 제약에 의한 행동 유도성이라고 그랬지. 그래서 보면 자, 요거 이제 여러분들 내가 이제 집에 있는 사진을 옮기면서 컴퓨터로 옮기기 위해서 이제 집에 찍었던 사진을 찾아갖고 한 건데, 자, 보면 여기에 우리가 뭔가 입력, 글자를 입력하기 위해선 어떻게 입력하려고 그러면 딱 터치가 되면서 입력할 수 있는 조건이 충족되면 수행 가능한 단서가 되는 버튼이 표시가 돼서 문자를 입력하시오 하는 것이 되는 것이지. 물론 그냥 손으로 쓰거나 그냥 입으로 부르는 것을 소리로 부르는 것을 그대로 입력해주면 훨씬 더 좋겠지만 아직 오류율이 좀 많은 것 같아서 이러한 것들이 행동 유도성을 잘 만드는 소프트웨어라고 할 수가 있어. 또 오류 방지, 결국은 이런 행동 유도성이 됐던 그 전에 배웠던 양립성이 되었던 무엇을 위한가? 결국 휴먼 에러를 방지한 어떤 과정에서 인지하는 과정. 그래서 어떠한 단계에서 실패가 생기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것이 차단이 되도록 행동이 제약되는 상황. 이것은 바로 오류 방지를 위해서 강제적 기능. 그 오류가 자칫 이제 여러분들 안전공학에서 배우겠지만 사고로 이어지게 되지. 그래서 잘못된 행동을 발견하기 쉽게 만드는 강력한 일종의 물리적 제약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러한 것들이 빈번하게 사용이 되면 사용하는데 상당히 불편하지. 그래서 사용시 불편을 최소화할 필요가 있다는 것. 그러면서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강제적으로 이것을 차단하는 그런 기능의 디자인이 필요하다는 것. 주요 유형으로서는 interlock과 locking, lockout이 있는데, 자, 이것은 요 세 가지가 있다는 거 잘 알아두고, 이런 것도 시험에 잘 나오니까 어떤 것이 interlock이고 어떤 것이 locking이고 어떤 것이 lockout이냐. 그래서 글자 그대로 interlock이라고 하는 것은 이거를 뭐 맞잠금이라고 하는데 맞잠금이라는 표현은 잘 안 쓰고 그냥 interlock이라고 그래. 간혹 맞잠금이라고 하는 경우인데 조작이 올바른 순서대로 일어나게끔 하는 강제 장치야. 이건 무슨 얘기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집에 있는, 이건 우리 집에 있는 오븐인, 그래서 사진 찍어서 여기다 놨는데, 이건 집에 있는 소화기. 이 소화기가 여러분들 빨간 게 아닌 것이 이것은 하론 소화기라고 그래서, 일반 소화기는 거품 같은 게 생기고 불 끄고 난 다음에도 뭐 전자장치나 기계 이러한 것들은 이것들에 의해서 사실 손상이 되지. 이런 것들은 하론 소화기는 가스를 쓰기 때문에 불을 꺼도 기계 같은 데 영향을 미치지도 않고, 근데 좀 가격이 좀 비싸다는 게 흠인데, 자, 그래서 이 작동될 때 오븐을 열면 어떻게 돼? 전원이 차단돼. 그래서 강제 종료를 시켜주는 것이지. 왜? 하다가 괜히 뭐 안에 보기 위해서 만지기 위해서 꺼낸다든지 하기 위해서 손을 집어넣으면 손에 화상을 입나 손상을 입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소화기 같은 것 어떻게 돼? 자칫 괜히 운반하고 그러다가 손잡이가 눌려갖고 여기서 뭐 소화액이 나온다든지 해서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아예 여기 안전핀 같은 게 있어서 안전핀이 있는 상태에서는 안 되고 안전핀을 뽑고 해야만이 이것이 되는데, 뽑는 것도 자칫 어디에 걸려서 뽑히면 안 되기 때문에 어떻게 돼 있어? 안에 잠금 장치가 있어. 그걸 뽑은 다음에 빼게끔 돼 있지. 이러한 것들은 interlock의 한 예라고 할 수가 있어. 그래서 lock-in은 요 in이라는 거에서 나오는 것처럼 생각할 수가 있지. 안에서 잠그는 거야. 어떤 상태에서 잠그는 거죠. 그러니까 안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황 혹은 그 현재 상태에서. 그래서 작동을 이것은 유지시킴으로써 쉽게 작동이 멈추는 것을 반대로 이 상태, in이라는 건 뭐야? 그 상태가 유지되도록 하는 것. 그래서 여러분들 이것도 내가 가장 먼저 썼던 노트북이었었는데 한 벌써 30년이 다 돼가는데 이렇게 파워볼이 없고 그 다음에 터치가 나오면서 나온 건데, 작동을 유지시키면서 쉽게 작동을 멈추게 하는 것을 예방하는 거야. 자, 그래서 여러분들 워드 같은 거 하다가 작업을 하다가 아, 나갈 일이 있어 급하게 끄고 나가는데 어떻게 저장이 안 돼 있으면 바로 세이브를 하도록 한다든지 하는 것. 그래서 조작이 실패하더라도 원래 상태로 복귀가 가능하다든지 해서 다시 그것을 되살리게 해준다든지 하는 이러한 것들은 lock-in이라고 그래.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오류, 사람이 오류를 하는 것을 방지시켜 준 것. 오류를 범하더라도 그것이 어떤 실패로 이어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라고 했죠. 락아웃, 이건 바깥 잠금. 그러니까 왜? 바깥에 있는 상태로 만들어주는 거야. in이 아니고 유지되고 있는 상태가 아니고 그 자체로 들어가지를 못해. 그래서 위험한 장소에 들어가거나 그러한 사건이 일어나는 것을 예방해. 뭐 하다 보니까 어디로 들어가게 됐다가 아니고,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1층에서 지하로 내려가는 건 일직선이 아니라 반드시 꺾어서 들어가든지 다시 회귀해서 들어가든지 하는 식으로 해서. 왜? 의도를 갖고 가다 보니까 1층이고 밑으로 너무 들어갔네 하는 것을 막는 이러한 것들은 바로 바깥 잠금, 안으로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 오류를 혹은 휴먼 에러를 범하는 것을 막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강제적 기능은 결국 사용성이 중시되지 않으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그 장치를, 안전장치를 꺼버리게 되지. 자동차 좌석 안전벨트 같은 것. 그래서 한때 운전석 조석의 안전벨트 착용을 의무화하고, 지금 바로 우리나라가 이제 전좌석 의무화지. 그래서 지금부터 한 20년 전, 20년 전까지는 안 되는구나. 한 10여 년 전까지만 해도 전좌석 안전벨트가 의무화되지 않았고, 그래서 보통 보면 뭐까지 있었냐면 참 위험한 발상인데, 이렇게 하면 또 여기 뭐 안전벨트를 매면 이렇게 매면 걸리적걸리적 거린다 그래서 어깨 인대가 답답하다 뭐 그래갖고 이렇게 여기 고정시키는 핀 같은 게 있어서 이것이, 그런데 그게 안전벨트가 제대로 작동이 안 되지 만일에 있어요. 또 혹은 여기 착용한 것처럼 이렇게 하는 게 있고 뭐 하는데, 지금은 전좌석 안전벨트 의무화가 되어 있지. 근데 강제적 기능, 이제 착용 의무화 이런 얘기가 아니고 아예 자동차에 아 시끄러워, 소리가 나기도 하고 또 시동이 걸리잖아. 지금 내 차 같은 경우에는 안전벨트 안 매도 시동 걸리는데, 보통은 운전 처음 배울 때 문을 열고 좌석에 타고 그 다음에 어떻게 좌우 사이드 미러 맞추고 그 다음에 룸미러를 맞추고 그런 다음에 안전벨트를 매고 그 다음에 시동을 켜게 돼 있지. 전후 좌우 살피고. 안전벨트를 매지 않으면 시동이 걸리지 않게끔 설계가 돼 있어. 그래서 이게 원하지 않을 때는 상당히 불편해. 아, 이거 빨리 좀, 그거 타자마자 빨리 뭐 안전벨트 그건 가면서 매면 되고 시동을 걸어야 되는데 상당히 불편하게 느낄 수도 있지. 근데 조석이 짐을 실는 경우, 왜? 이거 센서로 작동하는 거니까 사람이 있으면 거기에 좌석 벨트가 매라고 돼 있는데, 우리 경우에 따라서는 좀 짐을 트렁크에만 안 싣고 좌석에 실는 경우도 그런데, 그럴 때 승객으로 감지될 때가 있어. 그럼 안전벨트가 예를 들어 고장났다. 체결했는데 센서가 거기에 제대로 작동이 안 된다 그러면 차가 움직이지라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정비공장에 갖고 이 안전벨트의 기능을 어떻게 좀 작동이 안 되게끔 해주세요라든지. 그래서 한때는 한 30년 전, 일본에서 그런 게 있었지 뭐. 그래서 고속도로 시속 제한이 100km밖에 안 되기 때문에 보통 자동차가 시속 100km가 나오면 아예 세팅이 돼 있어서 나올 때 그냥 삑삑삑 거리면서 과속이라고 알려주는 신호가 있어요. 그럼 그걸 어떻게 해? 그걸 가서 정비소에 가고, 아, 이 기능 좀 떼주세요. 시끄러워 죽겠어요. 하고. 근데 지금은 우리나라에서도 화물차 같은 경우, 화물차가 속도를 내면 어마어마하게 무섭지. 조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일반 승용차 같으면 차 중량이 뭐 무거워봐야 한 1,500, 600km, 그 다음에 웬만한 승용차는 한 1,000km 내외인데, 일반 화물차는 어때? 이 반조라 그래서 반조, 보통 보면 화물차 회사에 가면 반조라인이라고 하는데, 반조라인은 뭐냐면 뒤에 자동차 바퀴와 바퀴를 연결하는 차축, 그게 꼭 악기의 반주처럼 생겼다 그랬는데 반조라인. 그거 하나만 해도 보통 1500km, 2000km가 돼. 그러니 화물차 충돌이 났다. 그러면 자동차가 형체도 없이 찌그러지게 되지. 왜? 가해지는 힘은 여러분들이 물리시간에 배운 것처럼 질량 곱하기 속도니까. 질량이 어마어마하게 크면 클수록 상대한테 가해지는 힘은 어마어마하게 커지는 거지. 그래서 요즘 모 자동차 회사의 자동차가 요즘 폭발적으로 인기가 있다라던데, 뭐 유명 아나운서 부부가 고속도로에서 역주행하는 트럭하고 추돌사고가 나는데 그 자동차에 타고 있던 사람들이 살짝 뭐 찰과상 정도밖에 안 입었다 그래갖고 뭐 역시 안전한 자동차 해갖고 엄청나게 자동차가 예약이 밀려있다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 어쨌든 이렇게 되면 그런 트럭들도 어떻게? 그래서 보통 보면 왜 달리다 보면 고속도로 조금 더 달릴 수 있고 또 시간 빨리 가기 위해서 하는데 시끄러우니까 그러면 어떻게 돼? 정비소에 가서 이것 좀 떼주세요. <laughs> 소리나는 기능. 그래서 시동이 안 걸리는 제약은 결국 취소가 된다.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좀 이런 인지설계 원리에 덧붙여서 안전설계, 조금 전에 보면 이런 양립성 이런 것들은 이제 안전설계의 원리가 되는 것이고, 마찬가지 행동 제약과 행동 유도 이런 것도 마찬가지. 이것은 좀 더 human error를 예방하기 위한 것인데, 이 human error가 직접적으로 안전의 결부가 되기 때문에 안전설계 원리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또 다루도록 하자. 자, 오늘은 여기까지.